형 미쳤어. 아, 나도 많이 봤었어. 나 그때 왁굳님 생방을 처음 봤었거든요. 근데 내가 그때 왁굳님 방송에서 어떤 채팅을 쳤는지 보는 기능이 있었어.
아니 이세돌이 이렇게 커지게 될 줄 누가 알았냐고.
트위치 시절에. 그래서 그걸 검색을 해봤는데
문제가 있어요. 저점 매수했는데 못 팔아요.
내 첫 <laughs> 내 첫 채팅이 왁굳님 뭐 게임하는 거 훈수하는 거였었어. 그냥 뭐 하셨는지 뭐 약간 훈수 같은 저 그런 거였었거든. <laughs> 내가 그게 아직 기억이 나. 훈수파였었어. 나도 깜짝 놀래가지고, 아니, 내가 이렇게 쳤었다고. <laughs> 나도 깜짝 놀래가지고. <laughs> 아.
윌꾸청도 민수였어.
<laughs> 나 첫 채팅 거의 민수였어. 그 몰라가지고. <laughs> 어. 아, 진짜.